청남 권영한의 이야기, 성씨와 가훈. 예, 이 시간에는 옥천옹씨, 즉 순창옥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예, 옥천 그 옥씨의 시조 옥천은 그 경기도 옥천을 말합니다. 그리고 시조는 옥몽진이라고 하는 아주 거룩한 어른이 옥천 옹씨의 그 조상이 됩니다. 시조가 됩니다. 에, 옥천 옹씨, 순창 옥씨의 시조는 고려조에서 병부상서를 지냈는 어, 옹희태로 전하며 판관을 지내는 옥몽진을 에, 중시조로 하고 있습니다. 그 후 상계가 실전되어 후손들은 옥명정의 아들 에, 옹은을 일세조로 하고 선조로 살았던 세거지를 세거지인 순창, 예, 순창이 바로 옥천의 옛 지명입니다. 순창을 본관으로 삼아서 세계를 이어오면서 옥천 옹씨의 문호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. 예, 옥천 옹씨 집에도 어, 유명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. 조선시대에 문과에 급제하는 사람이 이 명, 사마시에 급제하는 사람이 삼 명, 무과에 급제하는 사람이 한 명이나 됩니다. 그리고 이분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뭐 책으로 써도 한 권이 다 될 정도로 많은 때문에 유튜브의 성격상 여기 못 기록했습니다. 그러나 인터넷을 검색하면 한 분 한 분의 내력이 다 잘 있을 거고, 또한 청남 권영한의 홈페이지에도 아주 간략하게 요약해 놨으니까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러면 이 시간에는 조선 중기의 문신이랬던 옥몽진 선생님이 남긴 말씀을 전합니다. 욕학지 이달이라. 예, 공부를 하려고 하면은 쉽게 그게 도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학문을 하지 않는 때문에 그 도달할 수가 없지, 열심히 공부하면은 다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예, 지금 이 나이가 돼서 후배 학생들을 보니까 너무 공부 안 하는 게 참 한심합니다. 안타깝습니다. 열심히 공부하면은 그 인생의 앞날이 달라질 텐데 참 그 나이가 들어봐야 아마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물론 학교 공부만 공부가 아니고 인생을 살아나가는데 평생 학습이니까 사람의 공부는 끝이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학문을 하려고 마음을 내면 쉽게 도달할 수 있다. 어렵지 않게 다 도달할 수 있다. 예, 이런 말씀입니다. 이 시간에는 옥천옹씨 집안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